네, 안녕하세요. 샷스파입니다. 오늘은 신형 K5의 렌더링 사진이 유출되었습니다. 그리고 현대자동차 그랜저의 사전계약 날짜도 공개되었는데요. 그러면 그랜저 페이스리프트와 K5 렌더링 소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소식입니다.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 화요일부터 사전계약을 시작합니다. 십일월 오일부터 사전계약을 시작해서 대략 이 주일 정도 사전계약을 받은 뒤에 십일월 십구일날 차량을 정식으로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랜저를 조금이나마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다음 주 화요일날 첫날에 사전계약을 하시면 조금 더 빨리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K5 소식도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K5는 전면부, 후면부, 실내 렌더링이 공개되었습니다. 아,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렌더링이 꽤 어두워가지고 어떤 부분이 자세히 나타나 있진 않는데요. 대신에 헤드램프에 K7처럼 Z자가 들어간다는 거는 역시 동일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 헤드램프 데이라이트는 방향 지시등 역할까지 같이 합니다. 그릴 같은 경우에는 타이거 페이스를 적용해서 헤드램프를 그릴이 집어삼키는 모습까지 같이 갖추고 있습니다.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멋있습니다. 일단은 루프라인에 있는 크롬 자체가 굉장히 굵지만 또 멋있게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는 크롬 라인과 차체에 비치는 빛이 그렇게까지 큰 차이를 보이고 있지 않은데, 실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마 트렁크 위쪽 선에서 크롬 라인이 끊어질 것 같고, 그래도 이 정도 크롬 라인이라면 저는 굉장히 멋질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K5를 몇 번 봤지만 크롬 라인과 윈도우 라인의 조화는 괜찮았습니다. 그 다음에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는 K7 프리미어에서 보여준 디자인처럼 역시 절취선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좌우로 있게 되면 그랜저랑 너무 비슷하게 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지 K7부터 계속 절취선을 넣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더 큰 폭으로 바뀌었습니다. 일단 스티어링 휠 자체가 약간의 디테일 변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전체 디지털 계기판으로 출시됩니다. 내비게이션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십 점 이오 인치로 적용될 계획인데요. 십 점 이오 인치에 좌우에 별도 버튼 없이 바로 끝나는 seamless 타입이라서 인치 자체가 더 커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변속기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변속기가 굉장히 궁금했는데요. 변속기는 일반 부츠 타입 변속기와 다이얼식 변속기가 동시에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위 트림은 다이얼식 변속기가 적용되지 않고요. 상위 트림만 다이얼식 변속기, 즉 전자식 변속기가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디엠팔 같은 경우는 전체 다 버튼식으로 전자식인데 이 부분에서 약간 서자의 차이를 둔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뒤쪽에는 각종 toggle 스위치가 있는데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만, 제가 기억하는 거로는 아마 통풍 시트, 열선 시트를 조작하는 스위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렌더링에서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디엠팔 소나타와 이번에 새로 나오게 될 그랜저 아이지 페이스리프트에서도 적용되지 않는 양분형 콘솔 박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랜저 페이스리프트에도 적용되지 않는데 K7 프리미어에 적용되고 K5에 적용된다는 거는 양문형 콘솔 박스가 기아만의 어떤 상징인 건지 이 부분은 약간 궁금해집니다. 엠블럼 폰트도 바뀝니다. 예전에는 이랬었는데 신형부터는 이렇습니다. 엠블럼 폰트가 변경되지만 기아자동차 마크 자체는 변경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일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디엘쓰리의 렌더링 유출과 그랜저 페이스리프트의 사전계약 일자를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샷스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